와우. 자, 과연 에테모는 어떻게 할 건지. 오? <laughs> 영어 진짜 못한다 우리 팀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Nice W 제제. 아니 근데 일 레벨 어떡하냐 이거. 이거 한번 요긴하게 한번 써볼게요 제가. 지금 선제공격 빼주고! 아니 딜교 이득 받는데? 자, W 삼 초. 어? 톡! 여기까지! 야, 점멸 안 써? 아니 뭐야?
더블 킬.
와, bottom 결국 삼렙갱 약속 지켜가지고 더블 킬 따냈네요. 이러면 이제 그냥 탈리아가 진 거죠? I love you 나왔어요? 아, 근데 침착 괜찮다 이거. 그냥 거의 침착맨님. 야, 어수. 그냥 뭐 거의 어수 반바다죠?
학살 중
<laughs> 죄송합니다. 이거 한번 잡아볼게요.
제압되었습니다.
매혹 맞아주고. 어, 여기서 와드가 있네. 평타 안 죽고 천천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한 칸 하나 먹어주고 그부가 오니까 아래로 빠져주는 척하면서 W 한번 깔아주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마법사 환영합니다.
그래! 전멸! 어! 그래! 어! 앞에! 새끼가! 야, 진짜 내가 너 이렇게 해줬는데 너 진짜 정글 차이 나면 너? 아, 어, 아니, 아, 나, 나 망해!
죽여버려! 아, 나 킬은.
도망치는 건 계획이 아니지.
어, 나 킬은!
소환사 한 명.